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죠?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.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. 이게 임마누엘의 의미였습니다. 저는 이 말이 그냥 같이 있다, 그냥 함께 한다, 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이 바로 이 임마누엘이라고 믿습니다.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너를 놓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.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. 이렇게 사회적으로 어마어마한 무리를 일으킨 이 여인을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묻기를, 예수님, 저희가 현행범으로 지금 이 여인을 데려왔는데 법대로 하면 이 여인은 지금 돌로 쳐도 우리가 합당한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이 여인을 돌로 쳐도 되겠습니까? 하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에 예수님이 그저 세상의 시선, 세상의 잣대와 똑같이 이 여인을 바라봤다면 법대로 돌로 쳐라, 법대로 돌로 치면 되는 거 아니야? 하고 이야기하셨을 겁니다. 아마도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 속에서 이 여인도 자신이 많이 위축되고 스스로 자책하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겠습니까? 나는 정말 쓸모없는 인생이지. 내 인생이 이제 진짜 끝났지. 이런 생각을 스스로 하면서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자기 인생을 이렇게 포기하는 그런 모습이었을 수도 있는데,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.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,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. 저는 이 말씀이 어떻게 해석이 됐냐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 겁니다. 세상이 너를 정죄하고 너를 손가락질하고 세상이 너의 인생이 다 끝났다라고 포기해도, 심지어 너 자신도 너를 포기하는 그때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고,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고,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고 나는 너를 사랑할 거야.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위로하시는 말씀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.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곁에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예수님. 세상의 많은 것들이 너는 끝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손가락질하고 심지어 나 자신도 나를 포기하고 싶어하는 그때에 임마누엘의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일어날 힘을 허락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임마누엘의 예수님으로 인해 위로를 얻고 다시금 살 힘을 얻는 우리 귀한 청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